지금 보여드릴 차량들은요, 재고 할인으로 진행한 차량들입니다. 추가 할인 들어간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오프닝에 저희가 금액 고지해 드리면서 진행을 하니까 영상 보시고 금액 한번 확인해 주시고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대표입니다. 어, 저에게는 정말 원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들어주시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어떤 차를 다 궁금해 하시는지 그 차만 제가 다 찍었으면 좋겠어요. 왜? 그럼 다 팔리잖아요. 아, 너무 욕심인가요? 아, 욕심인가요? 피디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매우 큰 욕심이죠.
그렇죠? 아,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매일, 매일매일 이제 업로드 하, 되잖아요. 그래서 다 좋다고는 설명드리지 못해. 하지만 그래도 가장 경쟁력 있는 모델은 맞긴 맞다. 가격, 왜냐면 저희가 이제는 매의 눈이에요. 제가 뭐 하루에도 뭐 차량을 뭐 천 대, 이천 대를 보기 때문에 이제 싹 지나가다 어? 뭐야? 아, 이거 걸렸다. 이거는 무조건 올해는, 예, 올해는 좀 더 좋은 차 많이 여러분들께 선보여가지고 많이 더 팔았으면 좋겠어요. 예. 저희 소망입니다. 여러분들도 이십사 다 똑같잖아요. 예. 아무튼 오프닝 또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는데 <laughs> 자, 마음에 드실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해주세요. 오만 킬로 탄 포드의 익스플로러 준신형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이천만 원 중반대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만 킬로대요. 최저 키로수 자신 있습니다. 익스플로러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여러분들 그냥 믿고 어떻게 보면은 구매까지 안전한 차량이라고 제가 사전에 고지를 드리면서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오늘 준비한 녀석 익스플로러는요, 일단 이 전차주님께서는 일 인 신조로 관리를 하셨고요. 그 출퇴근 용도로만 사용해서 굉장히 좀 짧은 거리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포드 익스플로러 센터에서 정기 점검을 싹 다 받으셨었고요. 어, 최근에는 입고 전에 이제 퍼지 밸브랑 고압 연료 펌프 두 곳을 이제 교체 주기가 와가지고요. 그 부품까지도 교체를 완료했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셔야 저도 힘나서 이렇게 영상 끝까지 한번 <laughs> 힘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내용이 너무 좋아요. 내용 너무 좋기 때문에 수입산 가솔린 대형 에스유브이 혹시 내가 좀 기다리고 계셨다, 혹시 알아보고 계셨다 하셨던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자, 십오 년 시월에 등록한 십육 년식입니다. 주행거리는 오만 오천 킬로미터 현재 유지 중에 있고요. 오일 회수되어 성상 올 양호받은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에 있어서는요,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포드 익스플로러 이 점 삼 에이더블유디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만 킬로미터 주행했는데 얼마냐? 이천사백구십. 이천사백구십만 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는 최저 키로수 현재 익스플로러 준비했고요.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중고차는 매물은 굉장히 많죠. 뭐 요 정도 연식대는 키로수가 십만 원 돼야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짧은 키로수는 매물대가 또 쉽지 않다라는 점, 많지 않다라는 점 고지를 해드리면서 외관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점 삼 에코부스터 엔진 지금 준신형 익스플로러로 준비를 했고요. 외관 컬러는 블랙바디 검정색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런 지금 대형 에스유브이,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도 좋고요. 안 되는 부분이 없지 않습니까? 오프로드, 온로드, 그리고 이 실내 공간적인 부분, 캠핑 차박, 여러분들께서 기대하시는 부분에 있어서는요, 다 충족시켜 줄 만한 차량이고요. 어, 익스플로러 지금, 지금 보시는 모델 자체가 사실 이 점 삼 에코부스터로 downsizing이 됐죠. 그러면서 세금적인 부분에서도 좀 더 매력적일 부분이 있고요. 어, 출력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씨씨는 내려갔지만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양쪽 헤드라이트 상태 아주 깔끔하고요. 예, 전방 센서 포함이 되어 있고, 그냥 이 차량은 관리를 정말 잘했다, 관리를 기가 막히게 잘해놓은 차량이라고 제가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타이어도 현재 미쉐린 타이어 앞쪽에는 잔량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보여주시면 휠 기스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실내 공간, 옵션 모두 다 이 확보가 되어 있죠. 공간 자체는 워낙 넓고요. 그리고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에는 실내 옵션까지 다 좋습니다. 뭐 메모리 기능서부터 어, 양통풍까지도 다 올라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잠시 후에 실내에서 좀 더, 어, 설명을 드리고요. 지인분이 오셔가지고 아, 나 무조건 따님분하고 차박을 해야 되는데 어떤 차를 살까 고르다 결국 익스플로러 사가셨거든요. 그게 공간이 정말 기가 막히게 다 잘 나와요. 그래서 지금 이 차는 칠 인승 모델인데 이따 좀 시트 뒤쪽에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 열 공간 자체도 뭐 아주 넓고 지금 앞으로 확 당겨놨거든요. 실내 상태도 깔끔합니다. 예. 어우, 차가 굉장히 좀 커요. 예, 정말로. 뒤쪽도 잔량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미쉐린 타이어, 휠 기스도 없이 깔끔합니다. 그래서 중고차 살 때 궁금하셨던 분들, 뭐 전 차주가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그거 뭐 물어보시는 분 꽤 많아요. 그러니까 질-, 중고차 구입했을 때 질문 중에서 요 뭐 소유자 변경 몇 번 꼭 있잖아요. 보험 이력, 소유자 변경, 렌트 이력 이런 것들. 아, 요 차가 내가 요 차를 살 건데 과거에 누가 탔을까? 예, 굉장히 좀 궁금하죠. 근데 이 차량은 이제 전차주님이 어, 아무튼 그냥 딱 내용 놓고 보면 어때요? 프로필 놓고 보면 주행을 일단 많이 안 하셨고 센터 관리하셨고 최근에 정비된 부분도 다 고지를 해주셨기 때문에 요런 차량은 정말 꿀매물이다. 아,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려도 어, 충분히 납득이 될 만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네. 버튼으로 세팅이 되죠. 그래서 삼 열이 이런 식으로 다 폴딩이 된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 누르면 삼 열 시트가 딱 눕혀지면서 트렁크가 되는 거죠. 예, 공간이 쫙 너무, 예, 너무 좋습니다. 전동 트렁크 다 들어가 있고, 와, 뭐 차 너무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천사백구십이에요. 이천사백구십이면 뭐 요즘 뭐 국산차 웬만한 뭐 에스유브이들, 뭐 소렌토, 뭐 산타페 이런 것들은 연식마다 좀 다르긴 하겠지만 요 정도면은 비교할 건 안 되죠, 사실. 가격 경쟁력 있죠? 키로수 오만 킬로 익스플로러 놓치지 마시고요. 그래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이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어, 흡연차 아니고요. 담배 냄새 전혀 나지 않아요. 실내 상태 또한 정말 완벽하고요. 정말 깔끔합니다. 자, 메모리 기능 일, 이, 삼 단 들어갈 거고요. 아래쪽에 윈도우 버튼 만나보시면 되겠습니다. 시트는 기본 전동 시트 포함이 되어 있고요.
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
라이트는 기본 오토 라이트 지원을 하는 모델입니다. 아, 아, 핸들 아래쪽에는 paddle shift 기능, 우측에는 이제 이렇게 볼륨, 왼쪽에는 크루즈 기능 다 들어갈 거, 다, 다 들어가고요. 아, 이 차 너무 좋네요. 예, 이제 보면 볼수록 사실 저희는 느낌이 팍팍 오는데 확실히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 외관 실내 상태는 정말 완벽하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상단에는요, 이렇게 차량의 썬루프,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네. 자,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 시트 상태 아주 깔끔합니다. 깔끔하고요. 그리고 디스플레이 딱 어, 보여주시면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지원을 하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핸들까지 다 들어갑니다. 아래쪽에 에어컨, 씨디 플레이 다 들어가고요. 버튼 시동, 주행 타입은 이제 오프로드 가능한 사막 농길 다 세팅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 기본 사륜 다 포함이 되어 있는 모델이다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익스플로러 지금 외관 실내 뭐 기능 안 되는 부분도 없고요. 뭐 지금 동급 대비해서 키로수 오만 킬로대는 잘 안 나온다 매물이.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서 이천사백구십만 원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차량들은 사실 좀 믿고 가져가셔도 예, 크게 어, 문제 없는 차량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드의 익스플로러입니다. 아, 이천사백구십이고요. 전액 할부 탁송거래 원하시는 조건 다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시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시 대표입니다. 자, 우리가 살면서 집, 차 이런 것들은 대부분 다 올라가요. 월급도 쭉 올라가듯이. 근데 이렇게 경기가 어려울 때는 내려갈 수가 있죠. 그래서 자동차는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지만 내려갈 때 사실 참 마음이 아픈 거는 어, 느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 내 능력이 아, 얘가 이렇게 내려올 수가 있나.
하지만 또 내려올 때가 또 확실히 내려와야죠. 근데 약간 내가 이건 포기 못해, 내가 또 국산 잘 안 돼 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습니다. 자, 십오 년식 삼 시리즈 준비를 했는데요. 구백만 원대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이런 분들 삼 시리즈 수입차 중에서 괜찮거든요. 예. 너무 내려가기 힘드신 분들 삼 시리즈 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비엠더블유의 삼 시리즈 준비를 했는데요. 어, 이 차량은 사실 가격이 말도 안 되게 좋습니다. 동급 대비 뭐 C클래스, 어, 아우디 에이포 이런 차량들 비교를 해봐도 가격이 좋은데요. 가격이 싸지만, 어, 가성비, 만족도는 정말 높은 차량이거든요. 어, 뭐 하나 더 하려면 빠질 부분이 없습니다. 삼 시리즈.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올려드렸던 차량들은, 어, 한 대도 남지 않고 다 판매가 되었어요. 오늘 또, 어, 십오 년식 거의 구백만 원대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런 차량도 놓치시면 후회하실 차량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설명을 드리고요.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최초 등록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십구일, 어, 완전 연말에, 어, 또 출고를 하셨어요. 십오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사만 천 킬로미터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 오일 양호 받았고요. 사고 유무에 있어서는요, 우측 펜다 한 곳 교환된 모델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삼이공 디 디젤 연료 사용하는 모델입니다. 구백만 원, 구백만 원대 준비를 했고요. 가격은 제가 잠시 후에 공개를 해드리고, 십오 년식 삼 시리즈 구백만 원. 자, 정말 꿀매물입니다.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동급 대비 정말 가성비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요. 예, 삼 시리즈 오늘 집중해 주시고요. 자, 전면 보고서 보여주세요. 자, 비엠더블유에서 엔트리급 세단 역할을 맡고 있는 삼 시리즈고요. 삼이공 디 디젤 연료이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 주행하는 드라이빙, 드라이빙 재미가 굉장히 재밌는 차량입니다. 이천 씨씨 디젤 엔진에서 나오는 이 토크감이요, 어, 정말 즐기기 굉장히 좋은 차종이고요. 차량 사이즈 자체도 너무 무겁거나 그러지가 않기 때문에 어, 정말 이 재밌게 운전을 하실 수가 있는 게 첫 번째 장점이고, 어, 내가 정말 좀 쏘고 다녔는데도, 어, 기름이 잘 안 다네, 예, 연비가 굉장히 좋네, 그런 느낌을 또 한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경제적인 부분, 예, 그리고 드라이빙에 대한 부분, 그리고 또 유지비도요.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벤츠, 아우디 비해서, 어, 유독 더 저렴하고요. 그리고 재생품들도 물량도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사실 선택하기 너무 좋은, 수입차지만 약간 국산차 같은, 어, 느낌이 좀 나는 차량입니다. 전면 모습 보여주시면 양쪽 헤드라이트 상태 아주 깔끔하죠. 예, 심지어 다 엘이디 다 포함되어 있고, 안개등, 이제 전방 센서 앞쪽에 다 위치하고 있고요. 색상은 이렇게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휠 타이어 보여주시면 아주 깔끔하고요. 잔량 오십 퍼센트 이상 어, 남아있는 모델이고, top에는 차량의 썬루프, 썬루프도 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 이렇게 측면부, 어, 외관 상태는 정말 깔끔해요. 아주 정말 깔끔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확실히 이 벤츠보다 비엠이 저렴한 거 다들 아실 텐데 얼마나 저렴하냐면 거의 한 칠팔백만 원 이상 저렴한 것 같아요. 예. 이게 거의 뭐 지금 C클래스가 요 정도가 나왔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땐 천만 원 거의 한 중후반대 나올 거거든요. 예. 근데 삼십 가격이 구백만 원대. 예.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 시트 상태 아주 깔끔하고 뒤쪽에 타이어 잔량 좋습니다. 자, 삼이공 디 함께 보고 계시고요. 예. 오늘 준비한 녀석 이력 깔끔, 프로필도 깔끔하고 여러 가지 다 봤을 때는 더할 나위 없는 그런 차종입니다. 준비한 판매 금액 구백오십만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구백오십. 그러니까 이제 수입차가, 예, 이제 뭐 구백만 원대도 잘 나오고 이제 그런 나오는 시기죠. 중에는 삼이공 디 이제 레터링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 상태 보여주시면 트렁크 공간도, 어, 아주 적정합니다. 예, 이렇게 연말을도 맞아서 크리스마스 선물 아내에게 못 해주셨던 분들, 아, 또 우리 그 구독자님 또 시클 출고하신 분들 저희 후기를 이렇게 어, 저 깜짝 놀랐어요. 제가 보고, 예, 제가 얼굴은 못 뵀지만 감사드린다고 좀 말씀 전하고 싶어요. 뭔가 저희가 어렵다고 말씀드렸는데 또 어려서 차 사셨다고 하고 <laughs> 후기를 정말 디테일하게 적어주셨는데, 물론 제가 다 만족시켜드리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만족하신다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그 후기는 제가 커뮤니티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무튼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laughs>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이 이제 실내에 들어왔고요. 핸들에 또 커버도 이쁘게 잘 씌워 놓으셨네요. 예, 에이치유디 헤드업도 들어갈 거고 실내 시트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아, 요런 차량 요즘, 예, 참 너무 좋죠. 자, 윈도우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이렇게, 어, 사이드, 사이드 미러 나올 수가 있고, 시트는 메모리 기능, 시트 일, 이 단, 그리고 전동 시트 기본적으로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에이치유디 헤드업, 핸들 보여주시면 우측에는 이제 블루투스 기능, 왼쪽에는 이제 크루즈 기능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상단에는요 이렇게 차량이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시트 보여주시면 시트 상태 아주 깔끔합니다. 자, 전반적으로 외관 실내 상태 다 좋고요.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 디스플레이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씨디 플레이어, 어, 양쪽 열선 시트 에어컨 버튼 다 들어갈 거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서부터 이제 아이에스지 기능까지 다 적용이 되어 있고, 전방 센서, 주행 타입은 스포츠 에코 프로, 브이디씨 기능 다 적용이 되어 있죠. 아래쪽에는 이렇게 내비게이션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갑니다. 자, 십사 년 말에 등록한 십오 년식 모델이고요. 십사만 킬로미터대 여러분들 구백오십만 원에, 구백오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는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입니다. 구백오십, 구백오십만 원에 가져가시면 되고요. 차 마음에 드신다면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썸타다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